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자, 우리 HLB생명과학이 참 좋은 흐름에서 악재 뉴스가 터졌습니다. HLB생명과학 1,500억 원의 유상증자 이슈가 나왔죠. 봅시다. 자, 뉴스를 좀 보면, 자, 1,500억 원이죠. 예, 1,500억 원인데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자, 자금, 저는 유상증자 다 좋아요. 자금 조달의 목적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금 조달의 목적이에요. 자, 시설자금 60억. 뭐야, 좋다 이거야. 시설자금에서 매출을 늘리겠다니까 좋다 이거야. 운용자금이에요. 운용자금이 440억. 채무상환자금 1,000억이에요. 자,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왜 주주돈으로 채무상환을 하고 왜 주주돈으로 운영을 해요? 운영자금을 써요. 그렇지 않아요? 이거 자체가 여러분 악재가 되는 거야. 이건 좀 악재 될 것 같아요. 뭐 다행인 건 뭐냐면 얘가 아직 이슈는 살아있잖아요. 이슈는 살아있는데 이 좋은 흐름에서 보다, 예, 유상증자 이슈를 내보낸 거죠. 봐 봅시다. 쭉 내려가서 보면 예정 발행가 13,000원이죠. 13,630원이에요. 자, 어디야? 여기야. 누구 좋으라고 주가가 안 내려가겠어요, 여러분들? 13,000원이란 말이야. 예상 발행. 그럼 뭐야? 주가 내려갈 수밖에 없는 흐름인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기업을 볼 때 조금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기업을 볼 때 이제 HLB생명과학 기업을 이렇게 딱 보면 저는 다 중요시하게 보는데 이 부채 비율이랑 이런 걸 좀, 부채 비율이랑 유보율을 좀 많이 봐요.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하죠. 유보율 자체가 회사에 유보자금이 있는지 없는지, 얘 같은 경우 유보자금이 점점 점점 떨어지잖아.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들은 웬만하면 매매 안 합니다. 그렇죠? 근데 또 이 좋은 흐름에서 우리가 유상증자 나올 줄은 아무도 몰랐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야, 외통 맞은 거지, 뒤통수 맞은 거죠. 자, 이제 일은 벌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대응법이라든지 한번 어디까지 지지가 나올지 한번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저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요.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전 여러분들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된다. 추세를 본다는 게 뭐예요? 이게 추세잖아요. 그렇죠? 이런 걸 추세라고 해요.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눌림목이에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높은 산정상이 있으면 우리가 이 높은 산정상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갑니다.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죠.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 이 구간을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눌림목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겨요? 이런 구간이잖아. 어떤 고민이 생기겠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요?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죠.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점을 세울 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데서 추세를 볼 수가 이렇게 봐가는 거죠. 근데 지금은 제가 보기엔 전에 고점 이 부분이 1차적으로 중요하고요. 17,500원을 주봉에 긋고, 자, 17,500원을 주봉이고요. 자, 우리가 주봉에 왔더니 제가 지금 쓰는 차트를 여러분들께 올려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자, 어때요? 차트를 보니까 어때요? 신호가 한번 떴죠? 예. 신호가 뜨면 어떻게 돼요? 이게 뭐냐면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신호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매물대를 돌파를 하는 그 신호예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세력 급등 포착 신호라고 만들었는데 이건 뭐다? 예, 뜨면 가는 거예요. 뜨면 무조건 가요. 그래서 이 신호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언제까지 여러분들, 예, 신호 없이 매매하실 거야. 그렇죠? 이 신호 같은 경우 모바일, 이거 보세요. 뜨면 가잖아요. 모바일에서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요 신호는 여러분들께 세팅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신호 세팅 원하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세요. 근데 여러분들, 그쵸? 예. 예. 자, 그러면 17,500원이 중요하니까 이걸 일봉에 거요. 자, 일봉에 17,500원을 긋습니다. 자, 17,500원을 거요. 이렇게 그어놓고요. 그렇죠? 여기까지는 충분히 열어놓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아예 편하게 보려면. 그쵸? 뭐 단기적으로는 여기가 좀 중요한 자리이기도 하죠. 장대 양봉의 절반이니까. 이렇게도 그어놓고 보면, 자, 이제 우리가 내일 뭐 대략적으로 보면 얼마에 시작을 할 것 같냐면 뭐 19,900원 뭐 여기서 시작을 하겠네요. 그쵸? 여기서 시작을 하게 돼요. 그러면 내일 패턴을 좀 생각을 해보면 내일 패턴이 뭐예요? 만약에 시가가 고가가 돼서 종가 저가 이런 흐름이 나오는데 이거 굉장히 안 좋고 17,500원을 이탈하면 문제예요. 아니면 또 갭하락을 해서 이렇게 하락하는데 이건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죠? 내일은 종가 자체가 17,500원 위에서 형성이 돼야 돼요. 아니면 뭐 이탈을 하든 이 위에서 올라주든지 아니면 정말로는 시가 위에서 이렇게 형성만 되면 얘는 좀 살아갈 수 있어요. 절반이니까. 근데 여기마저 이탈하게 되면 조금은 심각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은 여러분들이 지금 뭐라 그래야 되죠? 이제는 내일 종가 정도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종가를 보고 결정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좀 잡아봐야 되고, 대부분이 큰 수익이, 문제는 여기 고점에서, 오늘 고점에서 하신 분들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유상증자를 이제 성공적으로 마쳤을 경우, 증자를 성공적으로 마쳤을 경우, 그렇죠?
성공적으로 했을 경우를 생각해서 적정 주가 보고서를 좀 만들려고 해요. 여러분들께 적정 주가 보고서에는 뭐 재무제표 들어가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미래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테마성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미래 가치와 좀 테마성을 같이 넣어서 여러분들께 적정 주가 보고서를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적정 주가 보고서 좀 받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지금은 내일 종가가 여기나 여기 정도가 중요할 것 같아서 한번 내일 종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예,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저랑 그쵸? 욕이란다. 조금 한탄할 분 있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